예, 한번 저도 한번 궁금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따볼까 한번. 신민호님 어서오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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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오, 오, 얼굴 다쳤어, 씨. 오, <laughs> 잠깐만. 야, 됐다. 어, 냄새. 얼굴 다 튀었어, 지금. 와, 텐트하고 지금 다 튀었습니다, 지금. 오, 청어 보이죠? 으아. 끄리 생겼습니다, 끄리. 예. 가끔 강에, 강기에서 잡히는 그 끄리 있거든요. 끄리하고 생긴 게 비슷해요. 네. 어, 꼼꼼한 냄새 있죠. 예. 막, 으, 코같이 나온다. 아, 씨. 오, 짜. 오, 겁나 짭니다. 와. 그리고 저 숙성 음식들 딱 먹으면은 그 암모니아 같은 거 있죠. 홍어처럼 막 빵 쏘는 건 아닌데 싹 올라옵니다. 진하게 밑에서부터. 예. 아, 그리고 살은 되게 부드러워요. 씹으면 싹 녹고, 씹히는 건 가시, 가시만 씹혀요. 입에 넣자마자 씹으면 부드럽게 깨집니다. 살은. 어, 다 깨지고 뼈만 씹혀요. 가시만. 네. 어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음. 좀 큰 놈. 어. 어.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. 음. 아.
아, 먹을만해요. 네. 짠 거, 짠 거, 짜서 그렇지. 네. 먹을만합니다. 음. 알찼어, 알찼어. 응, 알배기. 음, 짜. 아. <clears throat> 그냥 김치에다가 밥 먹어야겠다. <laughs> 김치에다가 밥 먹을게요. 어. 아, 미친 짓이야. 음. 이거랑 취두부랑 비교하면은 취두부가 네, 한 일 점 오 배 더 셉니다. 와.